월정사 팔각구층석탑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육 번부터 떼고요. 삼십육 번에 있는 이십삼 번은 따로 빼놓고요. 자, 그러면 삼십육 번 위에 쌓아서 올라갈 거예요. 자, 여기에 먼저 삼십이 번, 십오 번을 꽂겠습니다. 삼십이 번, 삼십이 번에 있는 삼십삼 번 따로 떼놓고요. 자, 이렇게 접어서요. 자, 이렇게 접어서요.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천천히 이렇게 꽂아주세요. 하나씩 돌아가면서 꽂아주세요. 그 다음 십오 번을 떼주세요. 십오 번에 있는 십육 번도 따로 떼놓고요. 자, 이렇게 접어서 여러분들 조립도에 보면 음, 오른쪽으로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왼쪽으로 두 개가 있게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렇게 세 개, 두 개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여기도 천천히 하나씩 이렇게 넣으면서요. 살살. 자, 처음에 넣을 때 너무 세게 다 넣지 말고요. 살살 이렇게 위치만 맞춘 다음에 다 맞으면 그때 이제 이렇게 쑥쑥 눌러주세요. 그리고 일 번을 뗍니다. 자, 일 번인데요. 일 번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구멍에 맞게 꽂아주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세 개가 들어가고 왼쪽에 두 개가 들어가게. 자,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하나, 두 개 있죠? 자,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게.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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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 위에 삼십일 번을 꽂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인데요. 삼십일 번은 얘가 앞으로 오게 해서 양옆에 두 개씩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구멍이 맞아요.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삼십사 번과 이십구 번을 꽂겠습니다.
삼십사 번과 이십구 번인데요. 삼십사 번 안에 있는 삼십오 번 떼고요. 먼저 이십구 번을 이 위에다가 삼십사 번 위에 꽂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꽂아주세요. 살살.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살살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 얘가 이쪽으로 오게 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껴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돌아가면서 자, 끼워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위에 이십이 번을 꽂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인데요. 이 부분이 위에요. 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 꽂고요. 그리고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십이 번 꽂았고요. 이 위에 십 번, 십 번을 꽂겠습니다. 자, 십 번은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꽂아주세요. 요렇게 이쪽하고 이쪽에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이 위에 팔 번, 이십일 번을 뗍니다. 팔 번과 이십일 번. 자, 팔 번과 이십일 번인데요. 이십일 번을 이렇게 접어서 이십일 번을 이렇게 접어서 지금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쪽으로. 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쑥 눌러주세요. 자, 이쪽으로 나왔어요. 지금 비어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 육 번을 꽂겠습니다. 자, 육 번은 여기하고 이쪽으로. 자, 육 번은 이렇게 꽂고요. 그 다음에 사 번과 이십 번을 떼주세요. 자, 사 번하고 이십 번인데요. 자, 이십 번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만나는 곳들이 이렇게 두 개씩 생기거든요. 자, 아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여기하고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이쪽으로 얘네들이 지금 비어 있는 대로 들어갈 거예요. 비어 있는 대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끼웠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이 번을 꽂겠습니다. 자, 이 번은 지금 여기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과 십구 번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삼 번과 십구 번. 자, 삼 번과 십구 번. 자, 삼 번과 십구 번은 지금 비어있는 데가 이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끼워주시면 돼요. 여기하고 이쪽에다가 꽂아주세요. 자, 지금 이쪽으로 나와 있어요. 지금 비어있는 데다가 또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 다음 이 위에 삼십삼 번을 꽂겠습니다. 지금 이 방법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자, 삼십삼 번 여러분들이 아까 떼놨던 거에 있어요. 자, 삼십삼 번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여기 맞춰서 자, 이렇게 맞춰서 삼십삼 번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쪽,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비어 있는데. 자, 그러면 십육 번과 십팔 번을 떼주세요. 자, 십육 번은 여러분들 아까 떼놓은 거에 있어요. 떼어놓은 거에 십육 번. 자, 십육 번은 아까 떼어놓은 거에 있고요. 자, 십팔 번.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쪽이 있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걸 이렇게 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낀 다음에 비어 있는 데다가 또 꽂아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을 또 끼겠습니다. 자, 오 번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여기 맞게끔 꽂아주면 돼요. 오 번은 이렇게 맞게끔 꽂아주세요. 자, 이제 오 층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이제 칠 번하고 십칠 번. 자, 칠 번과 십칠 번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같은 게 반복되고 있어요. 자, 지금 이쪽에 꼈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껴주면 돼요. 자, 이렇게 낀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싹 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을 꽂겠습니다. 구 번. 자, 구 번은 이렇게 이제 옆부분이 맞으니까 그쪽에다가 끼워주세요. 자, 구 번 이렇게 끼웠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과 이십팔 번. 자, 십일 번과 이십팔 번. 자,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얘네들이. 왜냐면 여기가 지금 끼워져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쑥 넣어주고요. 쑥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 위에 삼십오 번. 자, 칠 층이에요. 삼십오 번은 아까 떼놓은 거에 있어요. 떼어놓은 거에. 자, 삼십오 번 맞춰서 끼워주세요. 자, 삼십오 번까지 끼웠고요. 삼십오 번 위에 이십칠 번 꽂습니다. 자, 이십칠 번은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 위에 십삼 번과 이십육 번을 뗍니다. 십삼 번과 이십육 번. 십삼 번하고 이십육 번인데요. 이십육 번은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꽂을 건데 지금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십이 번인데요. 십이 번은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세요. 십사 번과 이십오 번을 떼겠습니다. 자, 십사 번과 이십오 번은 이렇게 끼워주세요. 십사 번과 이십오 번 이렇게 끼운 다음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삼십 번, 이십사 번 세 개를 떼주세요. 자, 삼십 번과 이십사 번. 이십삼 번은 아까 떼놓은 거 있어요. 처음에. 자, 이십삼 번. 자, 삼십 번에 이십삼 번을 이렇게 꽂고요. 이렇게 뒤돌아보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밑에 이십삼 번을 꽂겠습니다. 방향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맞게 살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월정사 팔각 구층석탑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